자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는 화룡님 대 페페님이시고요. 페페님은 린드크루, 아, 흑마술파, 그리고 화룡님은 악령군입니다. 맵은 거울섬 속 버전 파이브인가?
라임벨님이 게다가 동물임 사제.
자, 일단은 독 맞았고요. 늑대인간 뽑았고, 화룡님은 일단 안전하게 게임을 가실 것 같은데 마녀가 거슬리죠? 땡겨주십시오. 어차피 관전자는 화장실 가든 뭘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. 예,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기 때문에. 자, 늑대인간 달립니다. 오늘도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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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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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야지. 뛰어야죠.
라임벨님이 무닝한 엔젤리.
바바바바바바바바.
Zero님이 키키키윽.
자, 멀티 과연 어 돌아서 갑니다. 돌아서 엄청나게 돌아서 뒤를 조심해. 등 뒤를 조심해. 자, 일단 멀티는 다 될 것 같고요. 늑대는 더 이상 가면 안 되고, 멀티 완료. 독 한 방씩. 늑대 아 빼야지 했는데 야래 야래.
이분들 경기도 재밌다. 그렇습니다. 재밌겠지요. 여기 뭐 마법진인가요? <laughs> 연성진을 아름답게 펼쳐놨네요. 회전 많으면 무섭죠? 회전이랑 거기다가 데몬까지. 자, 멀티 좋습니다. 데몬 하나 더 안 뽑나요? <clears throat> 건물 공격 끼어서 공격하고요. 아, 못 잡았네요. 어, 하나 잡았고. 늑대인간, 어, 자, 두 개나 잡았고요. 아, 어, 예. 자, 마녀를 잡으셔야 됩니다. 마녀. 경기가 치열합니다. 치열해요. 어떻게든, 야, 이 소수의 해골전사로 늑대인간 하나가 또 크네요. 이거 어디까지 가나요? 이거, 이거 어디까지 가나요? 너무 멀리 가면 안 되는데. 어, 마녀 일단 잡는 거 좋아요. 아, 이건 너무 좋은데요? 늑대인간이 하필 자리를 비웠어요. 아, 이거는 여기서 캠에, 여기에 만약에 늑대인간이 같이 있었으면 이거 살아서 못 왔습니다. 확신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. Succubus. 자, 레벨업 많이 했죠. 레벨 벌써 사. 이렇게 되면 지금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해골전사 뽑아서 보너러시 가면 됩니다. 보너러시. 보너러시 가면 게임 끝나요? 물론 그렇게 안 하실 것 같긴 해요. 네, 그렇게 안 하시겠죠. 자, 데몬 빼야죠. 데몬이 탱킹 해주고. 자, 마녀. Fireball.
아, 흑전사가 없나요? 자, 해골전사 쭉쭉 들어옵니다. 어, 스케이크! 아, 마녀 다 죽었죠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안 죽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. 크, 이렇게 되면 다크 웨폰에서 매직 웨폰으로. 자, 흑전사 들어가야죠. 건물 밖으로 하면 안 되는데 죽었습니다. 결국엔 요마술사가 집에서 비명횡사를 고생하셨습니다.